안녕하십니까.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프레스나인 정유진 실장입니다. 저희가 매번 커피 머신만 이제 주로 리뷰를 했었어요. 보시는 분들이 맨날 커피 타령만 한다고 재미가 없다고, 더 이상 뭔가 좀 새로운 아이템을 보여드리는 것도 있고, 사실은 굉장히 오늘 모신 회사가 제빙기로는 이미 한국에서 정점을 찍고 계시고요. 가장 빛나시는 영업사원이신 김재현 과장님, 차장님이시죠 지금?
아닙니다. 과장님.
아, 과장이에요? 근데 호시자키가 제빙기로도 굉장히 유명한데 사실은 종합주방 회사예요.
네. 맞습니다.
예, 굉장히 아이템이 많고, 그 다음에 냉장고 같은 경우도 한국에 런칭되신 지가 얼-, 언제부터 하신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한국에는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제 진출을 하게 돼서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제빙기만 파는 뭐 작은 회사구나라고 이제 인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알고 보면 저희가 팔십 년 가까이 되는 전통이 있는 회사고요.
네. 그쵸, 그쵸, 그쵸. 아, 대기업 다니신다고 이제 여기다가, 예.
아닙니다. <laughs>
온 주방을 호시자키로 다 만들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게 냉장고. 요즘에 기능적으로 재료들도 굉장히 좀 어려워지다 보니까 디테일링은 좀 필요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외관도 이쁘고 좀 브랜드 파워도 있고 괜찮은 냉장고가 섭외가 됐는데, 이게 호시자키에서 나온 이 제품부터 이제 슬슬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제품은 이제 저희 스탠드형 냉장고 중에 어, 이십오 박스형 냉장고입니다.
그쵸. 보통 이제 이렇게 한, 한 줄이 있으면 이십오, 요게 두 개가 붙으면 사십오.
맞습니다. 사십오. 네.
예, 일단 지금 저희가 실제로 일반적으로 봤을 때 냉장고하고 그렇게 크게 외관 차이가 뭐 있거나 하진 않아요. 보통 디테일하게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냉장고, 업소용 냉장고 거의 사실 비슷한 모습으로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냉장고는 좀 어떤 특장점이 있을까요?
네. 이제 트로피컬 라인업이라 그래서 더운 지방에서 이제 최적화된 그런 기능으로 갖고 들어왔고요.
사실 요게 좀 팁이긴 한데, 밖에 느끼는 온도보다 사실은 주방 안에 온도가 훨씬 더 뜨거워요.
네.
왜냐면 제품 사용하는 게 워낙 많고 화구들도 좀 있으니까 온도가 확 올라갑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냉각되는 장비들은 온도의 영-, 외부 온도 영향을 좀 많이 받잖아요. 그
네네. 냉장고라고 하면 한 삼십팔 도 이상이 넘어가면 좀 퍼지게 돼 있어요.
외부적으로 온도의 영향을 받으니까.
맞습니다.
예.
온도 영향에 따라서 저희는 그 기준을 사십삼 도 정도.
일단 이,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이게?
<laughs> 네.
여러분들 제빙기 호시자키 보시면 항상 요 파란, 파란 펭귄이 서 있어요. 요 펭귄이 나는 주방에 가장 좋은 제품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인증 마크기도 합니다.
네.
아, 나 저 펭귄 볼 때마다 너무 사랑스러워. 근데 외관 같은 경우도 지금 다른 냉장고보다 모양 거의 비슷한데 디테일 같은 게 좀 틀리긴 한데, 일단은 외관 이 마감 재료부터 좀 설명을 해줄래요?
네. 저희가 마감 재료는 이제 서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뭐 일반적인 국내에서 사용하는 뭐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어, 안에 밀도가 굉장히 높게 구성이 돼 있어요.
도어 캐치 같은 게 되게 좀 이게 보통은 여기다 손잡이 만들어 놓지 않나요?
보통은 이제 손잡이가 뭐 이쪽 뭐 모서리 쪽에 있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한쪽만 잡게끔 되어 있는데, 저희는 안쪽을 보시면 네, 이렇게 접혀 있어요, 안쪽에.
예. 접어놨네. 예.
그래서 절곡을 통해서 키가 뭐 작으신 분들이나 크신 분들이나 뭐 손잡이 찾는데 불편함이 일단 없으시고요. 바쁜 시간에는 보통 빨리 열고 막 닫아야 되니까 그냥 뭐 어딜 잡아도 사실 열린다는 거.
예. 아, 그럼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이 어떻게 돼요?
지금 요 백만 원대 초반에서부터 저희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사십오 박스, 육십오 박스 올라가면서부터 이제 가격은 조금씩 올라가는데, 사실 국내 저희가 상륙할 때부터 좀 그 가격 경쟁력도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그쵸.
보통의 분들은 이제 호시자키 냉장고 하면 너무 비싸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정말 저희 뭐 지금 여기서 가격을 오픈하기보다는 이제 상담을 통해서 그거는 가격을 들으셔야겠지만, 네, 프레스나인 저희가 보통은 이제 노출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제 기계를 잘 못 다루시는 뭐 알바생분들이나 여러 사람들이 만지다 보면 세팅을 바꿀 수가 있어요.
<laughs> 프레스 나인으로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 거예요. 예. 그쵸, 그쵸. 예. 예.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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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뭐 닦거나 뭐 이렇게 뭐, 뭐 여러 가지 하실 때.
아, 아,
그래서 저희는 이쪽에 매립을 해놨고요.
아.
네, 커버를 달아놔가지고, 네, 세팅이나 이런 거 하실 때도 뭐 아무나 세팅을 하실 수는 없게, 이쪽 지금 네, 키가 네 개 정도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세트 이제 버튼이 있고요.
아. 어, 디테일하다. 예. 기능이, 예. 키가 네 개 정도 있는데, 예. 예.
요거를 눌러서 up down을 조절할 수 있는, 네, 온도 조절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온도 조절이 되는 거고. 근데 왜 냉장고 지금 이십오 점 칠 도로 돼 있지?
아, 요거는 지금 방금 저희가 꽂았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이 돼 있는 거고요.
예. 그래요. 이렇게 하려고 보니까 저희가 방금 꽂았어요.
네.
미리 냉각을 좀 시켜놨어야 되는데, 예.
방금 뜯었기 때문에, 네.
예. 간단하게 쓸 수 있고요.
네네.
근데 커버 있는 거 진짜 괜찮다.
네.
그리고 거기다 깨알같이 호시자키라고 써놨어요.
트로피칼 라인업으로 그 버틸 수 있는 온도를 좀 높여놨거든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효율 등급이 조금 올라간 거고요. 그 예를 들면 국내 소형차를 타실 때, 그리고 뭐 중형차를 타실 때 소비 효율 등급이 다르다는 거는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네. 좀 쉽게 얘기하면 컴프레셔가 조금 더 강력한 게 들어가서, 예.
맞습니다. 컴프레셔 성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대용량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그 여러분은 냉장고계의 머슬카를 보고 계신 겁니다. 예. 쭉 열어서.
네, 지금 안쪽에 보시면 비어 있는 게 아니라, 보통은 이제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칸, 네, 일반적인 rack으로 칸을 막아놓고 이렇게 쓰시는 형태인데, 네, 기본형이 있고 이렇게 시트팬형으로 갈 수 있는 옵션이 있는 겁니다.
그냥 일반적인 rack이 있죠. 예. 네. 예. 왜냐면 요즘에 냉장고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그냥 냉장, 냉동만 이렇게 쓴다는 개념이 아니라 베이커리 관련해서 굉장히 많이 써요. 그리고 이제 그런 재료들이 좀 디테일하게 약간 이렇게 세분화해서 나눠줄 필요가 있거든요.
하단까지도 저희가 열여섯 개의 팬을 꽂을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네. 어, 이건, 이건 여기가 아예 뚫려 있구나. 예.
네, 일반적인 저희 칠, 팔 형태로는 이렇게 뚫려 있는데, 냉장 냉동 겸용으로 사용하실 경우에만 네, 여기 격벽이 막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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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그럼 냉장고 같은 경우도 옵션별로 좀 어려우시죠? 잘 모를 거야. 그럴 때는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는 걸로.
네.
예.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돼요. 이거 냉장고 뒤에 한번 돌려보세요. 아, 이게, 예, 예.
한번 돌려볼까요?
아우, 냉장고 도는 모습을 이렇게 라이브로 보여드리기가 쉽지 않은데 바퀴가 달려있네 밑에.
네.
배송은 되게 편하겠다. 여기 컴프레셔 쪽에 오픈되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요거 왜 이렇게 감옥처럼 가다 놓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실 컴프레셔 같은 경우에는 뭐 그 뒤편에 그리고 위편에 사람 손이 잘 닿지 않는 곳에 있기 때문에 대부분 여기를 다 개방을 시켜놓는 형태예요.
그쵸? 대충 가려놓는데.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열도 뭐 잘 빠져나가라는 의미도 있을 거고 전선을 갉아먹거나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저희가 하나 더 가드를 쳐놓은 겁니다.
예. 아, 요런 디테일함이 명품을 만드는 거예요.
네.
어우, 잘한다.
올릴 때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어, 와. 자, 그러면 냉장고에 가장 카페 하면은 테이블 냉장고를 빼놓고 얘기를 하기가 쉽지 않아요.
맞습니다.
예. 다 이 냉장고가 없는 가게는 없어요.
맞습니다. 일단 안쪽을 보시게 되면 어, 팬이 달려 있어요.
예.
그 냉매를 이제 그 안쪽에 골고루 공급해 줄 수 있게끔 바람을 통해서 이제 냉기를 쏴주는 형태고요.
예. 예. 그 전까지는 호시자키가 약간 좀 가격 경쟁력이 좀 힘들었죠. 워낙 센 제품이니까.
네.
근데 간냉 넘으면서 좀 호시자키가 이제 경쟁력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맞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테이블 냉장고 중에 가장 경쟁력이 어떤 거다? 딱 한마디만 좀 집어서 얘기해 주시면.
제일 먼저 좀 내세울 수 있는 장점은 온도 top-down 속도라는 게 있어요.
예. Top-down 속도.
그러니까 이제 냉장고를 열었을 때 아무래도 냉기가 빠져나가게 되는데 닫고 나서 정상 온도까지 다시 회복되는 시간, 그 top-down 속도가 여러 가지 저희가 테스트를 통해서 해본 결과 가장 빠릅니다.
예. 예. 그쵸. 예. 다른, 지금 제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다른 테이블 냉장고하고 외관적으로 큰 특징이 있는 건 아닌데 요 귀 부분하고 끝에 라인업 디자인은 굉장히 좀 심플하게 잡아놨어요.
네, 지금 아까 제가 설명하실 때 그 기계실에 대해 그 디자인 심플함을 좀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굉장히 잘하셨어요.
네. 네네네네. 네. 네.
왜냐면 심플한 게 느껴진 게 기계실이 작아요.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 많이 작네요.
그쵸?
네.
칠백으로 구성을 해놓으면 뭐 카페 같은데 이제 주방을 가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요만큼씩 튀어나온 경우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그거 사실 나는 이거 정확히 맞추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네. 지금 냉장고, 테이블 냉장고 지금 사이즈 어떻게 나오죠?
테이블 구백부터 시작이 되고요.
네.
구백, 천이백, 천오백, 천팔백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나온다는 건 지금 국내에서 판매되는 냉장고에 대한 사이즈는 전부 다, 예, 대응이 된다는 거.
다 구성이 됐습니다.
냉장고 depth도 조절할 수가 있는데 높이도 조절할 수가 있다고요.
네, 높이가 저희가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가는 이제 조정발이 높이를 팔백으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네. 팔백으로요.
네.
요 냉장고 요 사이즈 맞추는 게 생각보다 디테일합니다. 저희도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선택해서 초이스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거죠.
네.
그러면 사이즈가 그러신 분들은 선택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겠네.
그렇죠.
아, 그렇답니다.
<laughs>
예.
짠 하고 이제 기계를 뒤를 돌려봤는데, 자, 아까 말씀하시는 게 저거죠. 플러그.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콘센트가 네, 이게 의미 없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요.
약간 여기에 들어가 있네. 예. 어, 의미가 있었다.
네, 보통은, 보통은 depth를 뭐 내가 칠백으로 정확하게 인테리어를 짜놨는데 설치를 하고 보니 앞쪽에 이, 삼 센티미터가 튀어나오더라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사소함에도. 예. 예.
그 이유가 이제 콘센트가 튀어나와서 바짝 붙이지 못해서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는 안쪽으로 이 센티미터를 좀 매립을 해놨어요.
예.
그래가지고 저희 거를 혹시 선택하시는 분들은 인테리어 하기 전에 이 부분에 콘센트, 콘센트를 넣으면 되겠다라는 거를 좀 생각하시고 인테리어를 해주시면 depth를 정확하게 맞춰서 짜실 수가 있습니다.
좋았, 좋았어요. 자, 아까 온도 얘기 또 다시 해야 되잖아.
네, 온도 얘기 다시.
어, 다시 돌려라. 다시, 다시, 다시 돌려라.
저희가 커버를 만들어 놓은 거고요.
네네네.
네, 세팅할 때 이 커버를 이제 여신 다음에 세팅을 하시게끔 구성을 해놨습니다.
아, 그러면 같은 테이블 냉장고 디자인도 좋고 외관도 좋고 가격도 경쟁력이 있는데 이게 조금 더 큰 포인트다.
네, 네.
핵심 포인트.
요거는 정말로 저희 호시자키만의 핵심 포인트인데요.
아, 전략무기. 예, 핵심 포인트.
네, 냉장 테이블인데도 불구하고 온도가 영하 육 도까지 설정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네. 냉장인데.
네, 냉장인데요. 보통은 이제 영하 이 도까지 세팅이 되게끔 되어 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제 그 냉기를 뺏기게 되면 영상까지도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쵸, 그쵸, 그쵸.
그렇게 되면 신선도라든가 여러 가지 뭐 생지에 대해서 특히나 커지죠.
온도 편차가 커진다는 거죠. 올라갔다 내려가는 게 커진다, 커진다라는 얘기지.
그쵸.
예.
저희는 영하 육 도로 구성을 해놓으면 위에 사 도 정도까지밖에 안 올라가기 때문에 뭐 냉기를 뺏기더라도 영하를 계속 영하 일, 이 도 정도, 그 생지를 보관하기에 가장 최적, 최적의 온도 영하 일, 이 도를 계속 유지하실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죠.
예. 엄청난 능력의 컴프레서를 가진 호시자키 테이블 냉장고에, 어우, 방금 말씀하신 자부심이 터졌어요.
엄청난 장점. 네.
어. 아, 요 냉장고 문의가 궁금할 때 어디로 전화해야 될까요?
프레스나인 일팔칠칠 육칠삼삼으로 전화.
전화번호도 외우셨어요. 일팔칠칠 육칠삼삼으로 전화 주시면 요 냉장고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물론 제가 바쁘면 전화 안 받습니다. <laughs> 신차장이 전화 받아서 안전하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연락 꼭 주시고요.
찍었던 영상들을 많이 보면서 나름 그래도 좀 연습을 하고 왔다라고 생각했는데, 네, 근데 기왕 해보니까 뭐 시장님이 더 대단해 보이시네요, 저보다.
네. 연습도 하셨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저도 땀에 흠뻑 젖어서 하고 있는 거고요. <laughs> 지금까지 프레스나인이었습니다.
프레스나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마무리할까, 이제? 어?
<laughs> 뭐 진심이에요 또.
어, 진심이야. 야, 네가 해, 이제.
이천이십일 프레스나인 New Line. 웅장하지만 디테일하고 터프하지만 감각적이다. 극과 극에서 이천이십일 미션 두 마리 토끼를 잡아라. What's next? 카페를 꿈꾸는 자 프레스나인에 install하라.
Subscribe to Press nine.